네, 우리 집 예뻐졌지. 그치?
어?
나 그다 페인트도 샀어.
어? 아빠가 사가지고 서호 주면 안 돼?
근데 이거 여러 개가 있나봐. 계속 바뀌어. 와, 이거 재밌다. 다른 거 없나? 뭐, 왜 다른 거 왜 안 바뀌어? 아, 이게 끝이구나. 전원. 코. 와, 이거 잠자는 얼굴 되네. 짜자잔. 아빠, 근데 아빠도 메이크업 할래? 빨리 해. 어? 봐봐, 운동장에 있는 펫샵에서 자신만의 미플을 입양하실 수 있습니다. 가봐야지.
같이 가.
그럼 빨리 와.
차 없어, 차?
어?
차.
차, 이거 백이랑 그런 게 없는데? 아, 이거 운동장 순간이동할 수 있구나. 고고고.
봤어?
가고 있는 중. 운동장에서 어디서 구매하라는 거지? 펫을 입양하실 수 있다.
우와, 여기 뭐 한자도 있고 일본어도 있고 뭐 진짜 글로벌한 게 다 있네.
근데 궁금한 게 있어.
여기 있잖아, 서호야. 펫샵 여기 있잖아. 아빠 있는 데로 와봐.
집 계산? 아닌데.
응? 아빠 있는 데로 와봐.
쇼핑센터야?
아니, 그게 아니야. 아빠 있는 데로 와보라고.
아. 뭐야? 나 갑자기 뭐야?
뭐.
뭐지?
낚시? 낚시 타러 갔네. 일로 와.
왜 안 던져, 왜? 왜 안 던져져?
왜 안 던져?
그게 던진 거야.
근데 왜 이렇게 약하게 던져? 이렇게 하면 안 돼. 어떻게 던지는 거야?
아빠도 모르겠어. 나중에 하고 일로 와봐. 글로 갈까?
낚싯대가 짧은 건가?
아, 아빠 갈까 글로?
아니야. 패션.
여기, 여기, 여기 학교 앞에.
근데 나 50원밖에 없어가지고 구매할 수 있을까?
그래? 왜 왔어, 그럼? 돈도 없으면서. 아, 저 동글동글한 게 밉이야? 맵? 맵? 그지?
응? 아, 미프 입양 있다. 아, 100이 있어야 되구나.
이거 키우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아빠가 사서 너 줄까?
나 없어.
어떻게 사는 거야? 너 무슨 색깔 살까?
보라색. 아니, 보라색 없지? 화이트. 아니, 나 핑크, 핑크, 핑크.
이거?
난 연한 핑크인데?
어? 이거?
연한 핑크. 어? 아빠 왜 나랑 없는 색, 뭐지?
이거? 이름 뭘로 할 건데?
이름? 이름은?
9미호? 8미호? 7미호?
아, 뭐야.
빨리 얘기해. 아이, 아빠 이름으로 하래. 두껍고 게임 플렉스 하는 거야?
아!
<laughs> 빨리 얘기해, 뭐. 아빠 기다리고 있잖아. 게임플렉스. 그러면,
그냥 오미오 할래, 오미오.
뭐? 오미오?
어. 꼬리가 9개 달리, 아니, 5개 달리, 오미오.
자, 삽니다. 근데 이거 못 주면 어떡해?
엄마, 아빠가 가져와야지.
등표. 다른 이름으로 하래. 오미가 안 된다.
3미오.
오야, 호야.
3.
어. 호?
3. 3미오.
오?
호.
호? 안 된대, 이름.
그러면 1미오.
안 된, 어?
2.
됐다.
됐어?
1미호, 2미호, 3미호, 4미호. 아야, 원래 안 되지, 참. 자, 샀어.
이제 줄 수 있어?
일단 일로 와봐. 오, 뭐 자꾸 나, 야, 그만 가, 그만 가.
일로 와봐. 일로 가만히 있어봐. 줄게. 어떻게 주는 거야?
주는, 왜 사면 살 때 선물 주기라고 뜨는데? 안 떠?
코인을 구매해서 주래.
그냥 가져, 그럼. 그냥 집이나 꾸며야겠다. 그냥 가져, 아빠.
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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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
아, 이게 밤, 낮이 있구나. 근데 이게 밤이야? 이게 밤이야?
가.
아침 같은데? 이게 무슨 밤이야? 아무튼 지금이 밤이야. 대박이지.
아, 어떻게 주냐, 이거?
그럼 그냥 아빠 가져, 그냥. 나 내 집 가야지. 작은 풀밭은 뭐지?
어디 있는데?
작은 풀밭.
아, 전부 다 니혼진이네. 여기 그룹인가봐, 서아, 여기.
응?
여기 그룹인가봐.
그릇?
응, 여기 일본 애들 모여있는데 옷이 다 똑같아.
왜 자꾸 또 들어왔어 또.
아빠 얘기 들었어?
무슨 얘기?
여기 일본 애들이 여기 뭉쳐있는데 옷이 다 똑같아.
응. 봐봐.
이거 보니까 무슨 유행, 여기 지금 유행인가봐, 일본 애들.
다 똑같다.
그지?
어떻게 다 검정색이냐? 특이한 일.
서야 게임도 할 수 있어.
무슨 게임?
아, 뭐야, 이겼다. 이거 서아랑 아빠랑 하던 게임. 이거 알지? 아, 코인 얻었다. 이 게임.
응.
일로와, 빨리 아빠랑 게임해. 코인 얻을 수 있어.
아, 정말?
이기면. 응.
기다려. 집 편집 좀 하고.
아, 뭐야. 집 편집한다고?
나 집 편집하고 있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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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 아빠는 집에 있는 가구 주면 안 되나? 따따따. 따라, 딴딴딴, 딴.
예뻐졌지? 어? 아빠 앞에 자는 거 같은데? 방금 자는 것도. 아빠 근데 왜 갑자기 샴미호가 됐어?
필터링 됐대.
잉, 뭐야. 아빠 일단 다 꾸몄어. 갈까?
어디 갈 건데?
아까 아빠가 그 게임 한다고 한.
마을로? 운동장. 왔어?
응?
운동장 왔어?
운동장? 가고 있어. 그쵸. 어떻게 가?
아, 네 개를 먼저 놓는 거 이긴 사람이구나.
가고 있어.
이번에 이제 다 잘 잡았어.
아, 이게 10대. 아빠 이게 10대랑 이게 있다? 난 10대로 할래. 어린애니까. 근데 아빠
서울 10대 맞아.
근데 어디 있어?
여기 놀이 게임하는데.
어? 게임하는 데 여러 군데 있는데.
그래? 어, 그러네. 저기도 있네?
아빠 어디 있어?
너 어디 있는데?
나 낚시 있는데.
일로 와, 그럼.
아빠 없어.
그네.
왔어.
군대가 또 있어?
하나밖에 없는데?
진짜. 가만있어. 왔어, 아빠. 여기 어디야? 마을이야, 여기가?
여기가 운동장.
그래? 일로 와봐.
근데 이거 디테일하지 않아? 발이 이쪽, 저쪽, 이쪽, 저쪽.
아, 빨리 와보라고.
알았어. 아, 근데 다. 게임을 통한 50원 입장.
어.
같이 가.
자, 붙어, 빨리. 스타트 해. 아빠가 무조건 져줄게. 4개 맞추면 되는 거야. 놔. 아, 아빠.
아빠 먼저잖아.
아, 그러네.
여기? 이거 어떻게 하지? 여기?
4개 만들어. 이겼다. <laughs>
근데 이러면 돈 받아?
응. 얼마 벌었어, 너?
12.
아빠 6. <laughs> 또 해.
이거 막 굴러간다, 이긴 사람.
자, 빨리 해. 아빠 나 또.
쭈미. 아!
왜?
이렇게 일자 하려 했는데.
그랬어?
바닥 일자 하려 했는데.
위로 해, 위로.
근데 이거 너무 쉽게 이기면은 몇 원밖에 안 주더라.
아, 진짜? 알아?
이거 똑같이 주나, 근데? 또 12.
그럼 좀 더 어렵게 할까, 그러면?
응, 좋아.
좋아. 이번에 안 봐줄게, 그럼. 해. 스타트.
아, 내 차례구나.
이번에 아빠 안 봐준다.
아, 부서지는데? 짠.
3개.
막아야지. 막고.
Oh my god.
난 여기
응? 왜, 거기?
일지자 4개 하려고.
아빠가 4개 난다, 이제 하나 넣으면.
응? 어디? 어떡해?
대각선.
아, 여기 막아야지. 빨리 해. 몇 초밖에 안 남았어.
아니야, 많이 남았어. 어? 어, 깜짝이야. 어?
아, 뭐야. 주고받고 하고 있어. 그러면은 여기.
우와. 우와. 어, 쟤도 잘하는데. 아! <laughs> 아빠 계속 방어만 하고 있어.
<laughs> 왜 자꾸 방금.
어? 그건 뭐야?
응?
왜 거기다 놔?
그냥 4개 몰려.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잘못났다. <laughs> 서가 이겼어. 오, 채사 잘하는데. 몇 점이냐?
대박.
어, 그러네?
23!
아, 그러네. 좀 더 하면 되겠네? 어, 뺏겼어.
거봐, 아!
아, 뭐야, 얘네들.
다른 장소 가자. 미니게임 여러 개 있으니까. 다른 데 가자. 나 이제 쫄수 200이야. 대박이지.
빨리 와.
재밌다. 근데 이 게임에는 미니게임이 공통점이야.
전속한 4개밖에. 자, 아빠 한다. 오! <laughs> 세상에, 너 왜 이렇게 잘해? 오, 너 많이 컸다.
생각했어. 이렇게 할 때 생각했어.
어, 더 많이 컸어. 아빠의 수를 읽다니. 야, 재서 너 3학년 되더니 수준이 올라갔어?
저기 하면 안 돼. 여기 하면 아빠가 이겨. 저기 하면 안 돼.
음.
빨리 해. 아빠.
응? 아우, 잘못 났다. 거기 놓는 게 아닌데. 응? 왜 거기다 놨어?
내 돈만 줘야 돼.
아! 아, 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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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다. 아! 우와, 최선을 이길 수가 없어, 아빠가. 너 왜 이렇게 잘해?
몰라.
아빠가 일부러 진 거 아니, 지려고 한 거 아니야.
이번에 20 얻었어.
응. 어? 서야, 아빠가 일부러 지려고 한 거 아니야. 아빠 최선을 다하고 있는 중이야. 근데 지고 있어.
어, 뭐야. 다른 친구 왔어.
그래? 아빠 이겨줄게.
응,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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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어, 아빠 알려줘, 서호가.
아빠 화면에 보이는지 모르겠네.
아빠가 알려줘. 어? 서호가 알려줘.
내가 갑자기? 왜?
아빠 직접 치면 안 되잖아. 여기다가 3개. 아싸, 하나만 넘으면 이긴다.
아깝다.
여기다 놔야 되는데, 4개.
그럼 3개를 해야 되는데.
여기 어때?
아, 그거 하지 마!
왜?
그거 이렇게 되잖아. 큰일 날 뻔했다.
아니야, 아빠가 놓으면 되지, 여기다가.
큰일 날 뻔했어. 이렇게 대각선으로 될 수도 있잖아.
이건 아빠가 놓으면 되지. 3개. 이겼지? 4개!